안녕하세요. 내 집 마련 도와드리며 여유자금, 사업자금, 추가 대출까지 한 번에 알아봐드리는 김과장입니다. 최근 부동산 대출 규제로 다들 내 집 마련 힘드실 겁니다. 저희 부동산에서는 최저 입주금과 최소 계약금으로 내 집 마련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현장, 담보대출 금액이 부족해 입주금이 필요한 경우 부족한 입주금을 추가 대출로 전액대출 가능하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인부천과 서울, 경기도권에 있는 모든 현장 알아봐드리고 있으며 원하는 지역 문의 주시면 매수자분께서 원하는 조건의 매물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소득 확인이 되지 않아도 담보대출이 가능한 매물로 내 집 마련 도와드리며 우대 조건으로 사업자와 사 대 보험 가입자분들은 다른 분들보다 빠르게 상담과 대출 진행 가능합니다. 담보대출과 여유자금, 사업자금, 생활자금, 사업자 대출까지 한 번에 알아봐드리고 있으며 기존에 담보대출 거절나셨던 분들이나 또는 소득은 있지만 재직 확인 어려운 분들, 목돈이나 사업자금, 생활자금 필요하신 분들도 영상 하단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